오늘은 돈으로는 살 수 없는 효과 만점 암치료제 네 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나약할 수밖에 없는 우리 인간은 누구나 암에 대한 두려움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암을 예방하기 위해 여러 노력들을 하며 살죠. 그런데 여러분, 혹시 어떠한 항암제나 어떤 치료제와도 비교할 수 없는 대단한 효과를 지닌 암 치료제가 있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돈으로는 살 수 없는 암 치료제들을 소개합니다. 첫째, 엔돌핀입니다. 엔돌핀의 특징을 보면 우리 몸속에서 생성되는 약이라는 점과 웃으면 나오는 희한한 제품이라는 겁니다. 배꼽을 쥐고 눈물이 나올 정도로 웃을 때 가장 많이 생산되죠. 엔돌핀의 효능으로는 진통 효과가 몰핀의 이백 배에 달하고요. 소염 효과와 면역력 증강 효과가 있습니다. 또 암을 죽이는 엔케이 세포를 증가시키고 심장 질환도 예방합니다. 스트레스 해소에도 효과 만점이죠. 그 밖에도 많은 효과가 있습니다. 둘째, 세로토닌입니다. 먼저 이 약의 특징을 보면 세로토닌은 편안할 때 나오는 호르몬제입니다. 잘 알려지진 않았지만 우리 몸에서 자주 만들어지죠. 좋은 곳에 갈 때, 좋은 소식을 들었을 때, 좋은 음악을 들었을 때, 감사한 생각을 할 때 수시로 생산되는 약입니다. 효능으로는 마음의 긴장을 없애주고 혈압을 안정시켜줍니다. 잠이 오게 하는 멜라토닌 호르몬을 분비하게 해주고 엔돌핀도 생산하게 도와주죠. 우울증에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그 밖에 우리가 알 수 없는 많은 효과가 있죠. 셋째, 도파민입니다. 도파민은 주로 연애할 때, 사랑할 때, 사랑을 받을 때, 사랑하는 사람을 만났을 때, 로맨틱한 분위기에 젖었을 때 나오는 약입니다. 돈으로는 살 수 없지만 사랑을 하면 나오는 구하기 쉬운 제품이죠. 도파민의 효능을 보면 엔돌핀과 세로토닌과 함께 생성될 때가 많고 전신의 유전자가 활성화되게 하는 기적적인 효과를 가졌습니다. 또 몸을 유연하게 해주고요. 혈액순환을 도와주기도 하죠. 넷째, 다이돌핀입니다. 다이돌핀의 특징으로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지금까지 제시한 네 가지 제품 중에 가장 우수한 제품이라는 겁니다. 우리 몸에서만 생산되며 다른 사람에게서 받을 수도 줄 수도 없는 제품인데요. 심금을 울리는 노래를 들을 때나 아름다운 풍경에 감동받을 때, 스스로 전혀 새로운 진리를 깨달았을 때, 그리고 엄청난 사랑의 감정에 빠졌을 때 나오는 호르몬입니다. 감동의 정도에 따라서 생성되는 양의 차이가 있죠. 얼마나 우수한 효능을 가졌을까요? 다이돌핀의 효능은 엔돌핀의 사천 배에 달합니다. 어떤 크기나 형태의 암에도 효과를 나타내죠. 우리 몸의 면역 체계에 강력하고 긍정적인 자극을 전달해서 암세포를 공격하게 하는 겁니다.
네, 이렇게 우리가 우리의 마음을 다스리고 긍정적인 생각과 감정으로 살아가면 우리 몸에서 스스로 면역 기능이 강화되는 호르몬들이 생성되는 겁니다. 가장 강력한 약은 우리 몸과 마음에서 나온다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